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마음이 편안해지고 어떤 사람은 말투 하나, 눈빛 하나가 이상하게 불편함을 남깁니다. 분명 겉으로는 친절하게 대하는 것 같은데도 마음 어딘가에서 왠지 믿기 어렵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몇 달 전 함께 봉사활동을 시작한 동료에게서 묘한 불편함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낯설어서 그런 줄 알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말투나 태도에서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사람을 만나자마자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가? 혹은 조심해야 하는 사람인가? 를 빠르게 알아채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의 본심은 말보다 빠르게, 눈보다 먼저 행동과 분위기에서 드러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건 단 하나, 말의 방식입니다. 오늘은 말투 속에 숨어있는 신호를 통해 나쁜 사람을 빠르게 파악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심해야 할 사람들의 세 가지 대표적 특징을 살펴보면 분별력이 훨씬 쉬워집니다. 첫 번째 유형은 늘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처음엔 지나치게 친절하거나 칭찬을 남발하면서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관계가 조금만 깊어져도 도움될 일이 없으면 언제든 태도를 바꾸곤 합니다. 함께 시작한 동호회 회원이 처음엔 도와주는 척하더니 지원금 문제가 얽히자 바로 등을 돌리고 책임을 떠넘기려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항상 남을 비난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유형은 처음부터 누군가에 대한 험담으로 말을 시작합니다. 마치 남을 깎아내리는 걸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는 듯한 태도죠. 이는 불안정한 자존감을 가리기 위한 일종의 방어 전략일 수 있지만 문제는 그 비난의 대상이 언제든 나로 바뀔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니어 모임에서 칠십 대 이상 회원들 사이에서도 이런 유형의 언어 습관은 갈등과 단절의 핵심 원인이 되곤 합니다. 세 번째는 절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늘 나는 잘못 없어라는 태도를 유지하고 문제의 원인을 항상 타인에게 돌립니다. 이런 사람과 오래 관계를 맺다 보면 자신이 오히려 부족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친구의 무례한 말과 행동에 계속 참다가 오히려 자신이 너무 민감한 것 같다는 생각에 괴로워졌다고 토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부정적 영향이 장기적으로는 심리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제 사람의 진심을 간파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판단법을 소개합니다. 가장 먼저 체크할 것은 과장된 칭찬입니다. 처음 만난 자리에서 유난히 과한 말로 다가오는 사람, 예를 들어 이런 멋진 분은 처음이에요. 어쩜 이렇게 모든 걸 완벽하게 하세요? 같은 표현은 경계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어느 날 새로 들어온 교회 지인이 계속 본인을 띄워주며 호의를 베풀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보험 권유를 해왔다고 했습니다. 그제야 처음부터 의도가 있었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런 판단은 단순한 촉이 아니라 반복되는 언행 속에서 일관성을 보지 못할 때 명확해집니다.
겉으론 다정하지만 누군가에겐 예의 없이 대하거나 대화 중에 작은 거짓말이 드러날 때 우리는 그 사람의 본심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시니어일수록 수십 년의 삶에서 얻은 감과 통찰이 있습니다. 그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언어와 행동의 균형이 깨질 때 그 어긋남 속에 진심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례와 방법은 단순히 경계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관계를 지혜롭게 유지하고 나를 지키기 위한 일종의 정서적 면역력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말투 외에도 얼굴 표정, 손동작, 시선 처리 등 비언어적 신호를 통해 상대의 심리를 파악하는 팁을 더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겪은 실사례를 중심으로 구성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정리해드릴 예정이니 꼭 기억해주세요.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느낌이 좋고 편안한데 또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불편함을 남기기도 합니다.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겪는 관계 스트레스 중 하나가 바로 이런 말은 좋지만 왠지 모르게 불편한 사람입니다. 겉으론 칭찬하고 잘해주는 듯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계산적인 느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동네 모임에서 만난 사람으로 인해 큰 혼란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처음부터 와, 정 어르신 같은 분은 처음이에요. 너무 인품이 훌륭하시네요. 라며 연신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투자 이야기를 꺼내며 함께하면 정말 든든할 것 같다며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정 어르신은 깨달았습니다. 그 모든 칭찬이 진심이 아니라 자신의 신뢰를 얻기 위한 계산된 전략이었다는 것을요. 이처럼 과한 칭찬을 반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경계를 무너뜨려 신뢰를 얻은 뒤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는 데 있습니다. 처음엔 기분 좋은 말처럼 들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말들이 나를 조종하는 도구로 변질되기도 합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이 말한 것처럼 과한 칭찬은 아첨과 다르지 않다는 경구가 지금도 유효한 이유입니다. 진심 없는 칭찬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시니어일수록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말보다 마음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손자의 학교 행사에서 한 학부모와 나란히 앉게 됐습니다. 처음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다 그분의 말이 계속 자녀 자랑으로 이어지자 점점 불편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공부는 당연하고 운동도 일 등이고 피아노도 수상했어요. 우린 유치원 때부터 교육 계획을 세워서 다 관리했죠. 이런 식으로 상대의 자녀를 지나치게 띄우는 말은 단순한 자랑이 아닌 은근한 비교를 동반하게 됩니다. 그 이후 그 사람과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됐습니다. 자랑이 끊이지 않는 사람들은 종종 나르시시스트 자기의 성향일 가능성이 크며 그들의 말은 의도적으로 상대를 작게 느끼게 만듭니다. 문제는 이런 사람들과 계속 대화를 나누다 보면 내 자존감이 깎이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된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언어를 통한 비교 공격이 시니어 정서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다고 경고합니다. 퇴계 이황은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자신의 가벼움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진짜 자신감은 조용한 태도에서 나타납니다. 말로 자신을 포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신뢰를 주는 사람이 진짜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자랑만 하는 사람에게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그 자랑은 그 사람의 불안에서 비롯된 심리적 방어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런 신호에 민감해지시길 바랍니다. 과한 칭찬, 끊임없는 자랑, 비교 유도하는 말투는 모두 경계해야 할 행동입니다. 내가 자꾸 위축되거나 내가 부족한가 싶은 마음이 들기 시작했다면 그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나누어야 할 관계는 서로 존중하고 진심을 나누는 사람들과의 만남입니다. 눈에 보이는 포장보다 마음에 담긴 진심을 살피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만약 지금 이 글을 읽고 나도 그랬던 적이 있다고 느끼셨다면 오늘부터 관계를 지키는 언어 감별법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만한 경험과 통찰을 가진 분들이니까요. 요즘 들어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많아졌다고 말합니다. 겉으론 예의 바르고 친절하지만 말끝마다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 동네 소모임에서 김 여사님이 겪은 경험이 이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한 번은 회의 중 참석하지 않은 박모 어르신에 대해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분은 지난번에도 약속을 제대로 안 지키더니 이번에도 또 늦네요. 저분은 원래 좀 무책임하잖아요. 이 말을 듣는 순간 김 여사님은 속이 찜찜해졌다고 합니다. 겉으론 웃으며 말했지만 그 안에 담긴 날카로운 비난은 모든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제삼자를 비난하는 말투는 단순한 말버릇이 아닙니다. 심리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런 말은 그 사람의 불안과 열등감에서 비롯된 방어적 표현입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려야만 자신이 우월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결국 주변 모두를 불신의 분위기 속에 빠뜨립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 사람이 나중엔 나도 저렇게 말하진 않을까? 라는 불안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관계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조선시대 율곡 이이는 말은 마음의 소리이며 그 말이 사람의 삶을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투는 그 사람의 내면을 가장 먼저 보여주는 창이기도 합니다. 시니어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타인을 반복적으로 험담한다면 그 사람은 언젠가 나도 험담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관계는 조심스럽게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부정적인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나 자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키는 것입니다. 최근 한 교육 모임에서 처음 본 학부모와 자연스럽게 번호를 교환했습니다. 며칠 후 그 사람에게 연락이 왔고 근처에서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게 되었죠. 처음에는 유쾌하고 다정한 분위기였지만 학원 정보를 모른다고 대답하자 상대방의 태도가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눈빛이 바뀌고 말수가 줄었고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던 모습에 이 여사님은 크게 당황하셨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내가 정보를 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는구나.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말투와 태도가 확 바뀌는 사람은 단순히 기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애초에 상대를 이용하려는 의도로 다가온 경우일 수 있습니다. 원하는 걸 얻으면 친절하고 얻지 못하면 태도를 바꾸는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거래처럼 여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심리적 조종자라고도 부릅니다. 시니어 여러분, 특히 지금처럼 정보 접근이나 도움이 절실할 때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 마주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처음엔 친절하고 다정하게 접근하지만 목적이 충족되지 않으면 차가워지는 말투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결국 상대방은 내가 뭔가 잘못했나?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었나? 라는 자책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억해야 할 것은 관계는 거래가 아니라 마음의 교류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무엇을 주지 못했다고 해서 무시하거나 거리를 두는 사람은 애초에 관계를 맺을 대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상호 존중이 없는 관계는 내 마음을 해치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당신에게 어떤 말을 했고 그 말에 내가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를 찬찬히 돌아보세요. 말은 습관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안엔 진짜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그 의도를 느꼈다면 그 관계에 적당한 거리를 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평소 관절 건강을 위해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해오던 터라 사람들과 함께 산을 오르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참 즐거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첫 모임에서 만난 한 사람 때문에 그 즐거움이 흐려졌습니다. 그 사람은 처음부터 이 여사님에게 연신 조언을 쏟아냈습니다. 스틱은 이렇게 잡아야 무릎에 물이 안 가요. 물이 너무 차면 배탈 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친절한 조언이라 생각하고 고개를 끄덕였지만 산을 오르는 내내 반복되는 지적에 점점 불편함이 쌓여갔습니다. 그렇게 걷지 마세요. 제가 예전에 관절 다쳤을 때도 그렇게 하다 그랬어요. 이 말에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었다고 합니다. 내가 산을 처음 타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가르치려 들지? 이처럼 가르치려 드는 말투는 단순한 친절의 문제가 아닙니다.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통제하려는 심리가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처럼 자신만의 경험과 리듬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러한 말투가 자존감을 해치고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조선 후기 다산 정약용 선생은 가르침은 때로 상대의 생각을 지우는 무기라고 했습니다. 진심 어린 조언과 상대방의 자율성을 무시하는 가르침은 전혀 다릅니다. 시니어분들 역시 삶의 경험을 존중받아야 마땅합니다. 누군가가 반복적으로 지적하거나 방향을 정해주려 한다면 그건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통제일 수 있습니다. 관계는 서로 배우고 나누는 것이지 한쪽이 지시하고 따라야 하는 구조가 되어선 안 됩니다. 지난달 문화센터에서 새로 열린 독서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자신도 생각을 나눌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처음 본 어떤 참여자가 미묘하게 기분 나쁜 말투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책에 대해 솔직한 감상을 말하자 그 사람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군요. 정말 신선하네요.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할 텐데요. 말끝마다 칭찬처럼 들리지만 어딘지 모르게 너만 이상한 생각을 한다는 의미가 담긴 듯 했습니다. 모임이 끝나갈 무렵엔 오늘 덕분에 정말 독특한 관점도 들었네요. 이런 사람도 있구나 싶었어요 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이런 비꼬는 말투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내심 상대를 낮춰보거나 불편하게 만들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모임에서 이런 말을 들으면 내가 이상한 말을 했나? 괜히 나섰나? 라는 자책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심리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런 말투는 의도적으로 듣는 사람의 자존감을 흔드는 감정적 덫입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과 행동이 같지 않으면 그 사람은 신뢰를 잃는다. 말은 곧 진심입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내가 다른 말투는 결국 사람 사이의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시니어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말이 진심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는 귀는 연륜에서 나옵니다. 마음이 불편해졌다면 그건 이유 없는 감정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라도 말투 하나로 상대를 파악하는 감각을 키워보세요. 나를 위축시키는 사람보다는 나를 따뜻하게 대하는 사람과 함께 하셔야 합니다. 가르치려 드는 말투, 비꼬는 말투, 그리고 나를 사용하려는 말투를 정확히 알아차리고 그 감정에서 멀어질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런 말투 들어보신 적 있나요? 겉으론 친절한 듯한데 듣고 나면 괜히 마음이 불편해지고 자꾸 내 말이 이상한 건가 싶어지는 말투. 얼마 전 독서 모임에서 처음 본 사람에게 이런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상대는 계속해서 아, 그런 생각도 가능하군요. 정말 특별하시네요. 라는 식의 말로 웃으면서도 은근히 꼬아서 말하는 느낌을 주었죠. 처음에는 칭찬처럼 들렸지만 반복되는 그 말이 자꾸 가시처럼 마음에 남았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비꼬는 말투는 겉보기엔 공손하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감정은 결코 따뜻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깎아내리면서도 스스로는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교묘한 심리적 공격이죠. 이런 말투는 듣는 사람을 심리적으로 불편하게 만들고 자존감을 서서히 깎아내리며 내가 뭔가 잘못했나 하는 자책을 유도합니다. 나도 모르게 말수가 줄고 스스로 위축되며 그 사람과의 대화를 피하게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조선시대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의 끝에 숨어있는 칼날이 상대를 찌른다. 겉으론 칭찬 같지만 그 말이 당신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있다면 그건 절대 무심한 표현이 아닙니다.
심리 전문가들 또한 말합니다. 감정적으로 비꼬는 말은 상대방을 직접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죄책감과 혼란을 심는 조종 전략이라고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오랜 경험으로 상대의 진심을 읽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이런 감정적 말투 앞에서는 알면서도 마음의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말투를 통해 사람을 판단하는 감각을 더 날카롭게 하셔야 합니다. 말투는 단순한 소통 방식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심이 드러나는 창입니다. 말을 과하게 꾸미는 사람, 상황에 따라 태도가 급격히 바뀌는 사람, 칭찬 속에 교묘한 비난을 섞는 사람. 이런 말투의 이면을 읽을 수 있어야 관계에서 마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진정한 대화란 서로를 존중하고 마음을 열 때 가능합니다. 지혜로운 어르신은 말의 내용을 듣기보다 말의 온도를 먼저 느낍니다. 앞으로는 말투에서 그 사람의 진심을 읽고 스스로를 지키는 힘을 갖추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말투를 알고 나면 좋을 분들과 꼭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지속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의 연결 그 자체가 저에게는 큰 선물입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따뜻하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